일단 장비가 중요합니다. 들은 바로는 아이젠을 끼면은 미끄럼 방지가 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아이젠을 낄 겁니다. 머리털은 달리는데 방해만 할 뿐이에요. 머리털 필요 없습니다. 달리는 데만 모든 집중을 쏟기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겠습니다. 시각도 포기합니다. 미각도 포기하겠습니다. 같이 데려가 달라는 친구가 있으면 꼭 같이 데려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곰돌빵 슬리퍼 성능이 어떤지 한번 보기 위해서 공기의 저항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어, 둥근 형태의 옷을 입어주시면은 좀 더 정말 미세먼지만큼 조금 빠르게 달릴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외모만 딱 봐도 우사인 볼트급 이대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똥이네? 오케이. 아! 괜찮아. 나는 애초에 내가 똥이기 때문에 똥에 닿아도 별로 의미가 없어.
오케이. 어, 아슬아슬했다. 제가 이거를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여기서, 여기서 올라갈 때 점프 뒤로. 봤음? 한 번에. 오케이. 여기서, 여기서 올라갈 때 점프. 어, 어! 자, 올라갈 때, 아! 올라갈 때, 유! 쉽죠? 나는 똥과 한 몸이기 때문에 이 정도 걸치기는 허용이야. 올라가고, 요 정도? 오. 저는 똥에 닿아도 됩니다. 애초에 몸이 똥이기 때문에 똥색, 이거 봤죠? 방금. 방금 거의 다 이십. 어! 아니, 내 머리가 똥인데 똥에 닿는다고 날개에 닿았나?